안녕하세요. 션타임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진 top 브로커들 중 하나인 Moneta Markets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개인이 외환 거래를 하려고 할 때 브로커는 필수인데요. 브로커는 높은 레버리지를 제공해서 저렴한 증거금으로 거래할 수 있게 해주고 안정적인 거래 환경을 제공하는 트레이딩 중개업체입니다. 국내 해외선물 거래에는 키움증권, 디비투자증권, 삼성증권 등이 있다면 외환 거래에는 모네타를 비롯한 브로커들이 있습니다. 자, 이 모네타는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된 브로커로서 총 십오 회 이상 글로벌 수상을 할 만큼 그 안정성과 신용도를 인정받은 회사입니다. 자, Moneta Markets의 장점을 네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 안전합니다. 국내에서 증권사를 통해 해외 선물이나 외환 상품을 거래하려면 높은 증거금 때문에 부담도 되고 수익률도 낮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설 해외 선물 대여 프로그램이나 미니 프로그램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는 정식적으로 금융영업 라이센스를 인가받은 회사도 아닐 뿐더러 금융기관으로부터 관리 감독을 받지 않기 때문에 사기나 먹튀 위험이 존재합니다. 한 해 사설업체 사기 액수가 몇십억이 넘어가는 실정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모네타는 공식적으로 세계 금융규제기관으로부터 관리 감독을 받는 곳이기 때문에 사기나 먹튀 위험으로부터 안전하죠. 현재 모네타는 세인트루시아와 에프엑스씨에이 그리고 에이식스의 금융법에 따라 운영되고 있어요. 그리고 안전한 브로커의 공통적 특징 중 하나는 인베스팅닷컴의 공식 브로커로 제휴되어 있는가인데, 현재 인베스팅닷컴의 제휴 포렉스 브로커 리스트에서 모네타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기준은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인베스팅닷컴에 리스트되어 있지 않더라도 안전한 브로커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높은 레버리지예요. 레버리지를 외환 상품 기준 오백 대 일까지 제공하는데, 우리가 흔히 거래하는 유로 상품을 일 랏당 이백 불에 거래가 가능하죠. 물론 외환 상품에서의 유로 상품과 국내 증권사에서 거래 가능한 유로 상품은 틱가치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모네타는 상대적으로 높은 레버리지를 제공합니다. 모네타는 낮은 스프레드를 통해 적은 거래 수수료로 거래 가능할 수 있게 해줍니다. 모네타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바클레이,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그리고 비엔피 파리바스 등에서 유동성을 제공받습니다. 세 번째로는 입출금이 편리하고 이십사 시간 처리가 가능합니다. 모네타는 카드 결제, 암호화폐 입금, 국제송금, 그리고 전자화폐 거래소를 이용해서 입출금을 할 수 있습니다. 카드 결제는 내 카드 정보만 입력하면 결제가 가능합니다. 암호화폐 입출금 방법은 암호화폐 거래하시는 분들에게는 익숙한 방법일 텐데요. 내가 보유한 유에스디티를 모네타가 보유한 암호화폐 계좌에 입금시키면 일 분 내지는 이 분 안으로 입금 완료 처리가 됩니다. 저도 이용해봤는데 입금 처리 속도가 엄청 빨라서 놀랐습니다. 국제송금은 말 그대로 해외로 송금하는 방식인데 국내에서는 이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입금 처리 속도도 최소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리고 해외 외화 반출법 때문에 국제송금으로 할 경우 한정된 금액밖에 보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자화폐 거래소인데요. 전자화폐 거래소는 달러스마트가 있습니다. 달러스마트는 입금 신청 시 한국의 가상계좌가 생성되어 계좌로 입금만 하여도 모네타로 입금이 가능합니다.
한 시간 이내로 처리되기 때문에 편리하고 빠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 브로커와는 다르게 이십사 시간 입출금 센터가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입출금이 용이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모네타는 이십삼 년 팔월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캐시백 보너스를 지급합니다. 캐시백 보너스란 내 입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보너스 어카운트에 지급이 되는데요. 거래를 하실 때마다 이 금액이 실제 내가 거래 가능하고 출금 가능한 금액으로 바뀌게 됩니다. 한마디로 내가 거래하면 거래할수록 보너스가 생긴다는 거죠. 자, 이때 입금액이 오백 불 이상이어야 하고 지급되는 금액은 이월 일일에 실제 사용 가능한 금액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입금하시기 전에 Apply for Bonus를 클라이언트 페이지에서 꼭 활성화해 주셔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모네타로 거래할 수 있는 상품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일단 총 육십 개 이상의 외환 상품 거래가 가능합니다. 외환 상품이란 이종 통화 간 거래를 하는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원화를 환율에 맞춰 달러로 바꾼다면 이 역시도 외환 거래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로 FX, 유로와 달러 간에 거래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유로 FX 역시 외환 상품입니다. 모네타에서는 우리에게 익숙한 유로 FX, 엔화, 파운드, 호주 달러 등 상품들을 거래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수 상품인데요. 지수 상품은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나스닥, 에스앤피, 다우지수, 그리고 항생지수 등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움직임이 활발한 지수 상품 거래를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국내 증권사를 통해 거래할 수 있습니다. 국내 증권사를 통해 거래할 수 있었던 지수 상품 대부분을 거래할 수 있을 뿐더러 낮은 증거금으로도 거래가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말고도 원자재, 금속상품, 채권, 그리고 해외 주식 상품도 거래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해외 주식 상품은 파생 상품이기 때문에 매수 매도가 가능한 상품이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네타는 투자자분들에게 다양한 거래를 제공합니다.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카피 트레이딩을 통해 해외 top trader들에게 내 자산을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카피 트레이더의 수익률과 전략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페이지가 있으니 여기에서 투자 판단을 하시기 전에 전략 검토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전문가들이 제작하고 검증까지 거친 자동매매 프로그램에 투자할 수 있어서 투자의 다양화를 제공합니다. 개인 거래보다는 아무래도 수익성은 떨어질 수 있지만 높은 안정성과 지속적인 수익률을 검증받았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에게 좋은 옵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모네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 모네타 마켓의 가입 링크와 가입 절차는 영상 설명에 적어 놓았습니다. 또한 모네타에 대한 질문과 의견은 댓글 통해 남겨주시거나 저희 션타임 아카데미 고객센터로 연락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션타임 아카데미였습니다.